진짜 짐벌요정 같아 지금.
응? 저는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이제 이런 것도 돼. 대박이지.
와우. 뮤직뱅크네.
응.
나 이거 닮았던 거 진짜 많이 들었는데.
꼬부기.
어, 꼬부기. 꼬부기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먹겠습니다.
뭐 먹을래?
먹으면서. 좀 건져 먹다가 소면을 모아서 먹으면 돼. 이게 알록달록한 전복이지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전복은 하나도 없어. 먹은 거 지금
응.
되게 많은데 지금? 맛있죠? 응. 사실은.
아, 자전거 타기 딱이겠다. 와.
그럼
윤슬 봐.
난리 났어.
저걸 윤슬이라 그래. 파도나 강물에 일렁이는 햇빛의 물결을 윤슬이라 그래.
응. 밥 어디 먹으면 그냥 걸어 다니면 진짜 예쁜 데 많거든.
응.
그런 데는 막 찾아가는 게 아니니까 갔는데 기대 없이 딱 먹었을 때 엄청 맛있으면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.
응. 아, 저기 다 오름인가 보다. 저런 데 맞지?
내려가 볼래? 어, 들어갔어.
어디?
아, 여기로 들어갔어. 완전 조그만한 게 있었네. 얘는 안 나와 이러면 눈치가 너무 빨라.
내 마음 평온차.
평온창?
응.
아니 만능이
진짜 예쁘다 여기.
응.
이제를 안다고. 라면.
난 여기가 마음에 들어. 이렇게 들어가는 거.
여기? 그니까.
맨 처음에 딱 들어갈 때.
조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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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cell phone. 되게 잘 따라오네.
응.
이것도 락자네.
응. 그러네. 무슨 꽃일까?
엄청 길쭉하게 생겼다.
응. 이쁘네. 저기 보면 진짜 다른 세상 같아. 저런 거 보면.
그니까.
그치? 어?
왜 그래?
너무 힘들게 해서.
비상, 비상.
응.
비상 상황.
그리고 세 번 누르잖아.
응.
하나, 둘, 셋. 딱.
우와.
세 번 맞추면 셀피 모드.
우와, <laughs> 신기해.
대박이지.
응, 우리 일로 가야 되나?
정상.
여기 맞아? 이렇게 빡센, 이거 맞아?
응.
이거 맞아? 이렇게 빡세다고요?
400m 가야 돼. 오름이 원래 이런 오름이야?
어.
확실해?
어.
원래 이래?
<laughs> 원래 오름 다 이래.
다른 데도 그랬어? 그래?
산이야. 그냥 산.
젠상.
왜 힘들어?
젠상.
온통 그 꽃이네.
그러네.
와, 향 장난 아니다 진짜. 이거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?
국화꽃향. 향, 국화, 완전 국화야.
국화 냄새도 좀 나기도 나고,
약간 라일락?
뭐 좀 약간 섞인 것 같아.
국화가 향이 진짜 진하다.
맞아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올라가요. 다 온 것 같은데? 위에가 안 보인다 이제.
차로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다 올라가라 그랬어. 주워들은 게 진짜 많아, 내가.
잘 주워 들었군요.
한라산도 무조건 초입에 주차하면 안 되고 매표소 넘어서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지.
응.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들어가라. 차를 끌고.
응, 그렇지.
강력한 꿀팁.
안 그러면 주차장부터 매표소까지 진입로까지 2km를 더 걷게 된다는 사실.
2km. 왔다 갔다 4km.
Yes. 1시간이 더 늘어나죠?
차를 끌고 갈 수 있는 데까지 끌고 가라.
예.
구 서귀포 전망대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동그랗게 올라가는가 보다.
정상을 가야지.
정상 가야지. 120m 거의 다 왔네.
난 다 왔네. 아까 400m였지?
응.
다 왔네. 3분의 1 왔다. 왔다!
와, 진짜 예쁘다.
와, 다 왔다! 아! 와우.
와우. 바닷가가 보이네.
그치? 오늘 날씨 좋으면 다 보일 텐데.
아, 오늘 미세먼지가 좀 심해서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이 됐는데 조금 아쉽네.
좀 흐려서.
약간 필터 씌운 거 마냥.
그치, 저기는 다 보인다. 저 멀리는 안 보여도 여기. 저쪽도 가볼까? 그치?
응, 저기로 가볼까?
저기 높이도 있어. 응. This way.
This way.
여기 올라가도 되는 건가?
응, 올라가도 돼.
저 천일홍?
저기 천일홍이야?
이거? 천일홍? 아닌가? 걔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
아, 대박이다.
어허, 이게 한라산이잖아.
맞아, 한라산이야?
응.
헐. 전선이 이렇게 서 있는 게 되게 이쁘네.
응.
올라가 보자.
예쁘다. 응.
전망대 가보자. 아, 여기 사람이 있네.
어. 와.
둘러볼까? 저기는 한라산 방향. 헐. 저 송전탑이 진짜 이쁘다.
그치.
응.
가지런히. 적당한 간격을 둬야 잘 통하지.
응.
그치? 뒷동산도 안 가는데. 생각해봐. 여기는 원래 코스네.
유락의 짐벌 모드. 아니, 짐벌 모드가 아니고 드론 모드구나.
그런 거지. 여기도 더 예쁘다. 여기가 더 산 같다. 계단이 없어.
가면 됩니다.
오빠 찍어줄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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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!
<laughs> 어머.
이따가 흔들어. 저 애기 있다.
이거 슬로우로 찍으면 엄청 예쁠 것 같은데?
그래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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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왜 인사 안 해요?
하늘 위로 들어봐.
이렇게?
흔들어봐. 한라산을 향해서. 한라산을 향해서 더 세게 흔들어.
뛰어!
좋아, 좋아. 됐어. 이제는 슬로우 모션이 걸린다는 사실도 다 알고 있어. 좋아. 좋습니다.
이렇게 크게 흔들어? 아니면
흔들면서 가.
<laughs> 너 되게 이상한 사람 같지 않아? 무당 같은데? 이제 앙상해졌어 애가.
그 흔들어서 갖고 가자.
이거?
빠질 때까지 빠지면 갖고 가자.
조심. 응. 근데 길은 다 이어져 있어. 걱정하지 마.
그런가?
응. 조금 돌아가는 것 뿐이지. 괜찮아. 나 맨날 그렇게 돌아갔어.
응. <laughs> 그래요. 제주 소녀네. 완전.
그럼.
제주 마스터 하신 분이네.
그럼 마스터 했지. 이제 사투리만 할 줄 알면 돼.
<laughs>
했넨.
함수깡.
해서 했넨.
안녕하십니까.
잠깐만 비켜줘. 여기 올라가자.
그래. 아까 올라. 딱 피는 거.
어이구, 나무 진짜 이쁘다. 이렇게 동굴 이렇게 올라가는 이 느낌.
이거 되게 네. 네.
딱 보이는 것 같고.
이거 약간 힐링 산책로네.
그치? 힐링? 힐링 방송?
이런 거는 런타임 진짜 오래 길게 해도 좋다고.
힐링 채널? 보이나?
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 근데 자전거 전문 채널에서
그니까 산 타고 있어.
지금 약간 힐링 코드로 바뀌어가지고 여행 브이로그로 바뀌었다고. 나 넘어지면 어떡하지?
아니야, 지금 괜찮아.
내 소리가 없어.
그니까.
나 그때 대마도 갔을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.
아, 진짜? 엄청난 힐링이네.
이제는 못 가는 그곳 대마도.
가도 자랑할 수 없어. 이 시국에.
이 시국에 대마도.
여기 너무 예쁘다. 저기 앞에.
진짜 예쁘지?
여기 너무 예쁘다.
누가 많이 아프신가 보다. 근데 사려니 숲보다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.
그래?
솔직히 얘기해.
사려니 숲은 약간 평지잖아.
사려니 숲은 약간 어?
평지잖아, 약간. 느낌이.
나 근데 여기가 더 좋은 거야. 사려니 숲은 전망이 없잖아.
그치? 거기 그냥 숲길이니까. 근데 나는 사려니 숲길 그 흙이 너무 좋아.
아, 흙.
그 흙이 너무 좋아.
이거 이 나뭇잎들이 쌓여가지고 생긴 흙.
그 흙 밟고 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. 그래서 약간 비 오고 나서 약간 그 느낌?
아까 그 길보다 이 길이 훨씬 좋다.
그치?
어.
빨리 가봐야 돼, 다.
내려갈 때는 명심하세요. 올라갈 때는 B 코스, 내려갈 때는 A 코스.
반대! 올라갈 때는 A 코스, 내려갈 때는 B 코스.
아, 뭐야? 반대구나.
완전 반대.
올라갈 때는 A 코스, 내려갈 때는 B 코스.
B 코스가 올레길이에요. 원래 7-1번 길.
맞아. 7-1번 길로 오면 좀 좋지.
응.
내가 다른 길을 또 가봤어. 잘 몰라서.
진짜 제주는 올레길 진짜 진짜 강추. 해안 쪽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오름 올라가는 것도 진짜 예뻐. 뭐야 그 박수? <laughs> 그 박수 뭐야? 뒤로도 쳐줘. 앞뒤로.
요즘 살쪄가지고 여기 안 쳐지네. 여기에 생태가 얼마나 깨끗하냐면 봐봐. 이 나뭇잎이 엄청 윤기가 반들반들거린다.
와, 그러네 진짜.
응.
엄청 반짝반짝거려.
그러니까 제주도는 진짜 청정지역이야. 그래서 봐봐.
아, 그러네.
식생이 엄청 건강하다는 소리지. 이런 게 보면. 나뭇잎만 봐도 이게 얼마나 건강한지 알 수가 있어. 고근산 오름을 검색하셔가지고 차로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라.
올라와. 주차장부터 올라와도 되지만 거기는 아스팔트 길이니까
필수. 응. 그렇지. 아스팔트 길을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라.
매우 중요.
제주도 꿀팁.
<laughs> 매우 중요.
응. 매우 중요하지.
매우 중요.